이번에는 소매 쪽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암 코수, 사슬코로 잡아놨던 언더암 코수를 먼저 바늘에 옮겨줄 건데요. 자, 언더암 코수, 우리가 잡은 코수보다 바늘에 걸리는 코수는 한 코수 많게 걸립니다. 이쪽에 처음에 바늘에 걸려있던, 자, 여기 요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빼주시고요. 아이고, 여기가 걸려서 바늘에 걸린 거 뒤에서 앞으로 빼주고 하나 풀어주고, 자, 이렇게 하나씩 꽂아주시고 마지막 반코는 꽂으실 때 원래 방향으로 꽂으, 꽂으시면 여기가 약간 헐겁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틀어서 뒤에서 앞으로 꼬아서 한번 꽂아주세요. 자, 그리고 언더암 코를 다 빼내고, 자, 이번에는 쉼코로 두었던 소매 쪽 코를 바늘에 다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바늘에 옮겨주기 전에 지금 언더암 코수 잡은 거에 반대는 자리에다가 핀을 하나 좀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쪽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원래 열여덟 코였는데 양쪽에 반코씩이 걸리기 때문에 실제 걸려있는 코는 열아홉 코가 되거든요. 그거에, 어, 반대는 자리에다가 정확히 반으로 딱 나눠지진 않지만 이등분 되는 자리에다가 핀을 하나 꽂아서 표시를 해 놓으시고, 자, 버림실에 꽂아 두었던 코들을 바늘에 옮겨줍니다. 자, 소매를 뜨실 때는 가능하다면, 어, 바늘 길이가 좀 짧고 줄의 길이도 짧은 그런 바늘을 사용하시는 것이 뜨실 때 훨씬 편합니다. 자, 전체 코수를 바늘에다가 다 옮겨주도록 할게요.
소매 코수 모두 다 바늘에 옮겨 주었고요. 자, 이제 언더암 코수 잡은 거에서 이 등분 표시해 놨던 핀 위치까지 바늘을 옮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소매의 시작은 겨드랑이 중심, 언더암 중심에서 시작을 할 거기 때문에요. 핀으로 꽂아 놓은 자리에서 자, 요렇게 실, 세 실 연결해서 손으로 잡으시고요. 자, 여기부터 언더암을 뜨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사슬코로 잡아 놓았던 언더암 코수를 뜨시는데 끝까지 다 뜨는 건 아니고, 자, 여기까지가 언더암이고요. 여기가 이제 소매 첫 번째 코예요. 그러면은 언더암에 한 코 남는 자리까지 일단 겉뜨기 떠주시고요. 자, 맨 끝에 걸려 있는 건 온전한 코가 아니라 반코이기 때문에 소매 쪽 첫 번째를, 첫 번째 코를 뜨면서 요 반코를 같이 떠줄 거예요. 이렇게 왼코 겹치기로. 그리고 그 다음 코 뜨시고 쭉 겉뜨기 뜨시다가 마찬가지로 소매 쪽 마지막 코를 뜰 때 다시 언더암의 끝코 반코랑 같이 뜰 건데요. 자, 소매 끝코까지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매의 끝코까지 거의 다 왔고요. 자, 요게 언더암의 오른쪽 끝에 반코, 요게 소매의 끝코거든요. 그럼 소매의 끝코 전까지 뜨시고 소매의 마지막 코와 언더암의 오른쪽 끝 반코를 같이 뜰 건데요. 얘는 얘가 온전한 코고 얘가 반코니까 오른코 겹치기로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겹쳐주고 시작했던 지점까지 언더암 코수를 쭉 떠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소매를 뜨시면 되는데, 이번 작품은 어, 짧은 소매이기 때문에 겉뜨기로 네 단만 뜨고 우리 밑단 떴던 아이코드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소매단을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